이런 애들을 어떻게 붙들어? 아, 경치 좋다. 이제 뭐 거의 가을이 완전히 무르익었습니다. 오늘도 카약 나왔습니다. 오늘도 여기서 한 두어 시간 뱃놀이 하다 갈게요. 와. 오늘 여기 한번 또 탐색해 볼게요. 여기가 수심이 한 3m? 수심이 3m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깊은 곳. 16분의 1에 M그럽. 근데 작은 웜을 쓰면은 사실 작은 게 더 잘 물어요, 개체가. 근데 큰 거 쓰면은 또 작은 게 덜 무는데, 그래도 손맛을 보려면 작은 게 더 좋은 것 같아요. 지금 몇 시나 됐나? 제가 3인치도 가끔씩 쓰는데, 3인치는 제가 특별하게 좀 큰 거를 노리고자 할 때, 그때는 3인치 쓰긴 써요. 지금 5시 15분, 5시 15분이에요. 일단 첫 캐스팅.
7시 정도에 또, 아! 야, 오늘, 야, 왜 이래? 첫 캐스팅에. 또 배가 돌아간다. 이런, 씨, 카약이 돌아가. 그래, 그래. 바람 조금씩 불어줘서. 너무 돌아가잖아. 카약이 너무 돌아가. 어떻게 해야 돼? 아, 이게 돌아가면 안 되지. 또 어떻게 치라고. 뭐, 저기, 정면. 하류로 정면. 깔아앉아. 야, 씨, 이렇게 막 돌아가기야, 진짜? 그럼 뭐, 할 수 없지. 이쪽으로 쳐야지, 뭐. 위로 쳐야 되겠다. 위로! 뭐야? 입질이 없어? 있을 것 같은데. 왜 입질이 없어? 야, 처음에는 1타 1피로 입질할 것 같더니만 왜 이래? 야, 여기 내가 놓쳐준 꺽지도 엄청 많은데? 어허. 바람 또 불어. 야, 바람이 뭐 이상해 불어. 아씨. 바람이 이상하게 불어가지고. 오호. 안 좋아, 분위기. 첫 타에 입질 오고선 입질이 없네. 왜 그럴까요? 왜 그럴까요? 좀 더 하류로. 아, 야, 씨. 야, 이거 어떻게 잡아내, 이거. 이런 입질인데. 이거, 씨, 혓바닥만 대는 거. 이거 어떻게 해. 아, 씨, 이거 어떻게 하라고, 나보고.
미치겠네. 좋아. 그러면 폴링 액션을 좀 주자. 오? 아씨. 와, 이거 어떻게 대책이 없네, 이건. 반박자 느리게 하면 이렇게 벗겨놓고 후킹을 한번 입질했던 애들은 연속타가 없네. 금방 눈치챈 것도 아닌데. 여기는 수심이 한 1.5m? 2m? 길어 깊어야. <laughs> 할 수 없이 호핑 액션을 많이 줘야 될 것 같아요. 프리 폴링 하게끔 유도를 해볼게요. 그러면 이제 고기가 입질하는 거는 이제 한 박자 정도 느리는데 그래도 후킹은 더 잘 되니까. 이 녀석들 봐라. 이게 지금 또 이렇게 되면은 지금 본격적인 피딩이 아니라서 그러나? 천천히 retrieve만 해볼게요. 아닌데? 이것도? 이것도 아닌데? 웃긴다, 야. 이렇게 벌써부터 이렇게 어려운 시기가 됐나? 오, 개체수는 있는 것 같은데 너무 예민해요. 한 마리 붙들어 보자. 너무 멀리 던졌다. 아우, 어떻게 입질을 이거 톡톡 치는데 이거 어떻게 잡으라고 나보고. 아, 요번엔 후킹 됐을 것 같았는데. 아, 안 되겠다. 뭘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될 것 같아. 24분의 1로 교환해 봤어요. 좀 가벼우면 좀 느리게 폴링이 되니까.
24분의 1은 또 아예 입질도 없네? 이상하게? 왜 그러지? 아니, 이런 반칙이잖아. 아니, 24분의 1도 바닥을 긁으면서 오는데. 안돼, 안돼. 24분의 1 아니야. 24분의 1은 아닌 것 같고, 약간 하류로 움직이자. 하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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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류. 여기. 근데 왜 이렇게 16분의, 어이씨. 야, 그냥 물고 슬쩍 물고만 있네? 입을 다문 게 아니고 슬쩍 물고만 있어. 어떡하라고? 나보고 어떡하라고? 이런 애들을 어떻게 붙들어? 야, 갑자기 이젠 진짜 쏘가리 잡기 힘든 계절이 온 것 같아. 야, 근데 왜 이렇게 배가 밀려? 카약이 왜 이렇게 떠내려가? 앙카가 안 박혔나? <laughs> 앙카가 안 박혔어. 다시, 다시, 다시. 뒤로, 뒤로. 이 카약이 바람에 엄청 취약하거든요. 바람 불면 엄청 잘 떠내려가요. 바람이 역방향으로 불면 막 거슬러 올라가더라고요. 아니, 아까 그때가 피딩이었나? 그러면? 피딩이 5시 전이었나? 이 시기에 진짜 입질 한번 받기도 힘든데 입질을 받아도 챔질하면 허챔질이니 이거 있어도 못 잡는 시즌이 됐어요 이제. 야, 5시 15분에 와서 6시 2분인데 입질은 한 10번 받은 것 같은데 후킹은 한 번도 못하고. 한 마리 들어와라.
실리콘이 오늘은 어떻게 꼬셔내는 건 꼬시는 것 같은데 마지막 한 방이 없어. 근데 그 한 방은 제 몫이지 뭐. 제가 못해서 그런 거지 뭐. 아무리 봐도 꺽지 같아. 툭툭툭툭툭 치는 게, 따라오면서 툭툭 치는 게 꺽지 같아. 어떻게 좀 해봐. 오늘 한 방으로 끝내자. 한 방. 오자 한 방으로 끝내자. 아씨. 야, 뭐야. 아, 쏘가리다. 드디어 쏘가리. 어우, 여러분, 징글징글하다 진짜. 야, 1시간 거의 됐는데 한 마리. 오, 한 마리 붙들었어요, 여러분. 꽝은 안 쳤어. 아이고, 6시 넘으니까 피딩인가? 본격적인? 한 마리 붙들기가 어렵지. 그 다음부터는 이제 잘 나올 거야. 한 마리 붙들어와라. 아, 이놈 새끼. 요거 쏘가리다, 이거. 으, 오, 오호호호호호, 오호호호, 오호호호, 야, 이제 피딩인가? 우와, 야, 빨리 일로 와. 오호, 여러분, 두 마리째 쏘가리. 뿅, 쏘가리가 차갑다, 야.
아이씨. 아우, 씨, 이거 폴링에 물고 있었는데 그걸 몰랐네. 아이, 가야 되겠다, 가야 되겠어. 몇 시야? 빠밤. 6시 40분인데? 6시 40분. 아직 7시가 안 됐는데. 좀 더 해볼까? 아이, upstream. Upstream. 아, 안 나온다. 가야 되겠다. 이제 점점 힘들어지는 시기가 오는구나. 점점 이제 날이 갈수록 점점 어려워져요, 여러분. 입질은 받는데 입질을 받아도 너무 힘들어. 마리수도 이제 점점 점점 줄어들고. 근데 혹시 그런데 또 이러다가 갑자기 어느 날 또 우당탕 하는 날이 있어요. 제 경험상 가을에 그렇더라고요. 수온이 조금이라도 올라간 날은 전날보다 한번 도전해 볼 만하지 뭐. 아무튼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할게요, 여러분. 오늘도 이제 영상이 올라갈지 모르지만 아무튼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가자, 가자. 빨리 노를 저어서 가자. 고고고 고고고고. 야, 이 피라미들이. 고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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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고.